안녕하십니까. FP 클라우드 대표 강사 이해웅입니다. 저 말고도 아주 젊으신 우리 강사님들이 클라우드에 속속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더욱더 열심히 우리 에프피님들께 좋은 내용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보장 분석에 대해서, 보장에 대해서, 보험이 아니고요, 보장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건가를 같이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어, 보장을 이야기하고 어, 수입된 증권을 통해서 보장분석 보고서를 만들 거잖아요. 그래서 보장분석 보고서를 어떻게 프리젠테이션 할 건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과정을 통하시게 되면 보장성 보험 진단 분석 후에 고객들한테 어떻게 프리젠테이션 할 건지, 그리고 효과적인 자료는 어떤 건지, 그래서 보장 분석 보고서에 활용된 내용을, 들어가 있는 내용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죠. 그죠? 근데 시각적인 활용을 좀 우리가 신경을 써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과정을 통하시게 되면 부족한 보장 진단을 통해 가지고 고객들에게 니즈 환기, 보장성 보험에는 니즈 환기를 좀 시키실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통해 가지고 영업이 좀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실제로 들어가기 전에 그럼 강사님은 어, 이 실제로 이런 보고서를 쓰십니까? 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자랑은 아니고요. 실제로 고객 상담을 진행하면서 쓰는 어, 실제로 엑셀 시트입니다. 엑셀 시트는 아주 작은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고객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는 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전체 보험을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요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어 제가 본 분석 보고서를 만들어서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실제로 설명을 하고 있는 자료들입니다. 물론 이제 회사에서 사용하는 보장 분석 프로그램들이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기본적인 컨셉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틀은 비슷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전체적으로 보장 분석 프로세스를 어떻게 가져가고 프레젠테이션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것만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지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제가 실제로 고객분들을 만나서 보장 분석을 한 결과, 즉 보장 분석 보고서를 고객분들한테 어떻게 설명하는지 실제로 롤플레잉 하는 식으로 어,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조금만 따라 해주시면은 어, 실제로 영업 현장에서 우리 에프피님들도 충분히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우리 회사는 저런 시스템 없는데 좀 만들어 주세요. 이거 말고요. 지금 가지고 계시는 프로그램도 최대한 잘 활용해서 팁만 잘 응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표지부터 말씀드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번에 고객분, 고객님께서 주신 증권을 잘 분석을 해가지고 제가 보기 좋게 어, 한번 보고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표제, 어, 통합 보장 분석 리포트 홍길동님을 위한 보고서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인데 괜찮으시겠죠? 대부분 이런 거 처음 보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좋아하시고 그리고 긴장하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회사에 대한 소개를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게 좋습니다. 원수사에 근무하시는 우리 에프피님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지에이 근무하시는 에프피님들도 많으실 거기 때문에 지에이가 아직까지 고객분들이 지에이가 어떤 회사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내가 보장에 대해서 어떻게 컨설팅을 해줄 거고 어떤 서비스를 해줄 건데, 우리 회사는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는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가 가능한 회사입니다 라고 간략하게 알려드리는 게 사실 좋습니다. 지에이라는 어, 어, 형태의 이제 영업 방식 자체가 들어온 지가 한 십여 년이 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왜 당신이 여러 개 회사를 다 취급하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회사에 근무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께 충분히 이런 보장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회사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홍길동님 고객, 어, 홍길동 고객님의 계약을 분석을 해봤더니 지금 가입하고 계시는 보험은 한 건, 한 건이 아니라 더 많겠죠, 사실은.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쭉 나올 겁니다. 그래서 무슨 생명, 무슨 손해보험 회사에, 어, 월 보험료 얼마씩 내시는 보험이 지금 현재 몇 년째 유지되고 계시고요. 납입하는 보험료는 칠만 오천이백삼십육 원 정도 되시는데 현재까지 내신 거는 오백구십만 원 정도 되시고요. 앞으로 내실 보험료는 삼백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왜요? 고객분들은요, 보험료 내는 것만 생각하지 지금까지 내가 낸 돈이 얼마인지 그리고 남아있는 돈이 얼마인지 생각 잘 안 하시거든요. 아, 그래서 이 보험도 하나의 현금과 같은 금융자산이구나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사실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눈으로 쫙 정리가 되기 때문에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이 한 장만 있어도 사실은 정리가 잘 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생명의 어, 보험이 하나 들어 있으시고요. 보험료 칠만 오천이백삼십육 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오백구십만 원 정도 납입을 하셨고 남은 건 한 삼백만 원 정도 되십니다. 이런 생각들은 안 해보셨죠? 라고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자, 한 장으로 보는 전체 항목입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사망이란 부분과 진단, 그리고 입원수술, 손해보험 쪽의 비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사십 가지 항목으로 나눴는데 보시는 것처럼 동그라미는 보장이 그래도 잘 돼 있다는 편이고요. 세모는 좀 부족하고, 어, 가입, 어, 꼽혀져 있는 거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눈으로 보시더라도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사망과 진단, 입원 수술, 그리고 비용인데, 자, 고객님 생각하시기에는 전체가 다 동그라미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실제로 제가 분석을 해보니 다 동그라미가 아니라 세모도 있고 없는 보장도 있다는 거죠. 자, 고객한테 이거를 인지시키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한 페이지만 사실 이것만 보여주셔도 고객이 와, 나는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 안 되는 게 너무 많군요 라는 대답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신체 보장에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저희가 삼 대 질병, 삼 대 질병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암, 뇌, 그리고 심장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죠? 자, 사망 원인 삼, 세, 세 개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암이고, 그 다음에 뇌, 심장인데, 뇌와 관련해서 빠져있는 금액들이 보여질 겁니다. 그죠? 자, 여기에 보시면 질병이나 수술에 대한 부분도 빠져 있고요. 윗부분에 보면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 여기에 빠져있는 부분들이 보이는 거죠. 고객은 보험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가입했다 하더라도 전체 다 되는 아니지만 실제로 보니까 빠져있는 부분이 보이니까 고객들은 사실 깜짝 놀랍니다. 자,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계속 분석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해 부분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일상생활 배상 책임, 누군가한테 뭔가를 손해를 끼쳤을 때 물어주는 영역입니다. 지금 세상이 좀 많이 각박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타인이 무슨 나로 인해서 손해를 입었을 때 대부분 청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더 심한 경우에는 법적 소송까지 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손해배상에 대한 부분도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보장을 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죠. 자, 그래서 차트로 보는 보장자산 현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고객분들이 이 화면 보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물으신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색깔 칠해져 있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보면 사망과 진단, 그리고 장애, 그 다음에 진단수술, 그리고 비용에 대한 부분인데 이 하얗게 되어 있는 영역들이 사실은 채워지지 않은 영역입니다. 보험을 잘 가입하고 계셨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빠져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보장 분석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컨설팅이나 제안을 드리더라도 이걸 채우는 방향으로 진행해 나갈 거거든요. 어때요? 괜찮습니까? 라고 하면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실제로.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요. 뇌와 심장질환에 관해서 좀 보장을 한번 보죠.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뇌혈관 질환, 심혈, 심혈관 질환이 사실 중요한 부분인데 빠져있는 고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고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뇌혈관 질환과 그리고 뒤에 허혈성 심장질환이 빠져있죠. 고객은 다 되는 줄 알지만 실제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없다는 거죠. 이 부분을 채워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분석한 걸 얘기를 해드린 단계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의료비 지출들이 더 많아질 텐데 지금 가입하고 계시는 보험이 실제적으로는 팔십 세에 대부분 다 끝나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팔십 세가 지난 시점부터는 보장이 없다는 걸 인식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나이가 들었을 때 간호 필요 시기나 아니면 간병인 필요 시기에 필요한 의료비라는 거고요. 지금 매스컴에서 많은 매스컴에서 지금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백 세까지 필요한 보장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고객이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분이 어 실제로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필요할까요? 라고 다시 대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과 호흡하면서 소통하는 대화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하려고 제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컨설팅 전과 후 보험료가 좀 달라질 텐데, 컨설팅 전에는 칠만 오천이백삼십육 원이었는데요. 컨설팅을 하시게 되면 칠만 오천 원 정도의 보험료가 추가적으로 좀, 어, 지출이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봤던 영역 중에서 빠져있는 부분들, 빠져있는 부분들을 좀, 어, 채워나가겠습니다 하는 거죠. 자, 중요하게 보실 부분 중에 하나가 칠만 오천 원이었는데 기존 보험 중에서 육만 원으로 기존 보험이 좀 줄었습니다. 보험료가 만 오천 원 정도 준 거죠. 그러면 기존 보험에서 뭔가 불필요하거나 아니면 비효율적인 특약들을 삭제했다는 거죠. 어, 특약 해지를 하든가 아니면 주계약을 좀 줄이든가 하는 방법을 통해서 보험료를 좀 줄이면서 보장을 확대시켜 나간 거죠. 고객이 일단은 보험료가 조금 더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이지만 뒷부분을 보시게 되면, 아, 그래도 어, 내가 보장 분석을 통해서 보험을 좀 완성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하시게 됩니다. 자, 요거는 처음에 보셨던 전체, 어, 사십 가지 항목을 같이 다 보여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지금 가지고 있는 보장을 분석한 거고, 지금부터는 그 분석한 것에 대해서 뭔가 보완을 했으니까 달라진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보고서를 만드실 때도, 이런 보고서를 만드실 때도 그냥 순서대로 쭉 하시기보다는 전후, 전후 식으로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전후 다 하게 되면은 작게는 뭐 스무 장에서 많게는 한 삼, 서른 장까지 보고서가 나오는데, 그걸 출력한 다음에 고객분들이 좀 이해하시기 쉽게 전후, 전후 이렇게 해서 따로 바인딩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 좀 가긴 하는데요. 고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 과거에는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그래서 좋아지는구나. 보험료를 내, 조금 더 내는 거에 대해서 당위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에프피님들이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laughs> 고객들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증권, 어, 보-, 보장분석 보고서를 가질 수 있게 되고요. 다른 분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거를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에프피에 대한 신뢰성과 자부심도 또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음, 한번 이 처음에 이제 분석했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세모라든지 동그라미 그리고 곱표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 컨설팅을 하고 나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야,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자, 컨설팅을 하고 났더니 이전에 있던 것처럼 곱표라든지 세모라는 부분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지금은 곱표, 세모, 동그라미가 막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고 나면 대부분의 항목들이 자, 동그라미로 다 바뀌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부족하거나 아니면 기간이 짧은 것들에 대해서 다 보완을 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향후에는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추가하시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고객들한테 안심을 시키는 거죠.
자, 사망에 대한 부분은 나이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정도 되는 가장 같은 경우에는 사망보장이 사실 동그라미로 다 쳐져 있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 미혼이시거나 나이가 어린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사망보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 크게, 어, 괜찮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진단 항목 보시면은 거의 다 동그라미 되어 있는데 세모 항목이 보여지는 것이 있을 겁니다. 말기 간질환, 말기 폐질환, 말기 심부전증입니다. 물론 이제 씨아이 보험에서 보장을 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 어, 손해보험에서 씨아이 특약이라고 해서 요 세 가지 질병에서 또 따로 보장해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고객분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요, 고객분들이 싫어하는 게 말기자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기 간질환, 말기 폐질환, 말기 심부전증, 그러니까 거의 사망하기 전에 예, 예, 걸리는 질병들이다 보니까 그거는 굳이 보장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고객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모에 대해서는 크게, 어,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면 중증치매 또 화상이거든요. 화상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렇게 많이 발생할 수 있지 않을, 어, 많이 발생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아래 항목 보시면 입원 및 수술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실손보험이 이제 갱신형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 보이고요. 자, 일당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의견이 많이 다르실 거긴 한데, 고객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일당이나 수술에 대한 부분은 좀 조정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보장 분석을 했을 때와 달리 보장 분석 컨설팅을 하시고 나면 대부분의 항목들이 이렇게 동그라미로 바뀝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면서 고객들한테 안심을 시켜주는 거죠. 자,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뇌와 심장에 관련돼서, 어, 공백들이 있었습니다. 수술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자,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채워지나 한번 보죠. 자, 요 부분들에 대해서 보니까, 자, 좀 전에는 없었습니다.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 없었던 부분, 그리고 수술비 없었던 부분들이 이렇게 채워지죠. 그죠? 고객 입장에서는, 아, 기존에 빠져있던 것들이 새로, 어, 추가됐으니까 내가 보장이 이제 완벽해져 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고객분들한테 실제로 보고서를 전달해 드릴 때는 이렇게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해 주시는 것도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는 이걸 분석을 하면서 우리 에프피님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다 훑어보시지만, 실제로 고객분들은 제가 설명할 때 그때 이외에는 일 년에 한두 번도 사실 꺼내보기가, 어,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한번 펼쳐봤을 때 형광펜이 딱 보이면, 아, 맞다. 내가 그때 요거 부족해서 요거 추가시켰던 거지 라고 바로 기억에 떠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모니터링을 안 해주더라도 나중에 혹시 생각나서 보고서를 들춰보더라도 형광펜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만 보더라도 고객이, 아, 그래서 내가 그때 그렇게 리모델링을 했었구나, 보완을 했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인체 보장에 관련돼서도 심장과 뇌와 심장에 관한 부분들이 보완이 됐고요. 수술비에 대한 부분도 보장이, 어, 보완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고요. 자, 차트로 봤을 때 처음에 분석을 하기 전에, 어, 기존의 보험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공백들이 많이 보여지죠. 그죠? 공백, 공백들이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러면, 어, 컨설팅을 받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달라지느냐는 거죠. 자, 혹시 에프피님들 보이시나요? 그래프가 달라진 거 보이시죠? 그럼 먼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잠깐 보시면, 자, 먼저 거는 이렇게 영역들이 좀 작게 돼 있습니다. 그죠? 영역들이 좀 작게 돼 있죠. 작게 돼 있고, 자, 컨설팅 하고 난 다음에 봤더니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자, 영역들이 이렇게 좀 확장된 게 보이시나요? 예, 영역들이 확장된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색깔도 달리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다른 색깔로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고객님 보시게 되면은 컨설팅을 하시고 난 다음에 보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확장되고 커져 나갔습니다. 라는 걸 보고 고객들이 만족해 하십니다. 실제로 이 방사형 차트 같은 경우에 고객분들이 좀 신기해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증권이나 가입 설계서 같은 거를 보면은 보장기간 이십 년, 뭐 백 세 만기, 아, 보장기간 뭐 백 세, 팔십 세, 납입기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만 표시가 돼 있지, 이렇게 입체적으로 아니면 좀 이 컬러풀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마음이 와닿지가 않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좀 손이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그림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뇌혈관과 심장질환, 그리고 삼 대 질병 원인 중에 하나죠. 뇌혈관 없으시고요. 뇌경색 보장 없으십니다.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보장이 없으셨죠. 컨설팅을 받고 나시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영역에 포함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 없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어, 채워 들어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심장과 뇌에 대한 부분도 다시 보완이 됐습니다. 없었던 부분을 다시 보완을 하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질병이 커질 가능성도 크고 보장을 받을 가능성도 커지는데 팔십 세 이후에 보험이 없다는 게 사실상 문제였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 컨설팅을 받고 나시면 요 기간에 대해서 없었던 보장들이 생겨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팔십 세 이후에 혹시라도 백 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부족한 보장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다 채워놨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고객분들 안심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보장성 보험도요, 재무상담을 하거나 재무설계를 하는 것처럼, 어, 강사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프로세스에 입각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장증권을 입수를 하시고 난 다음에는 현재 보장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시고 난 다음에 부족한 보장에 대해서 저희가 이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부족한 보장에 대해서 좀 부과를 시키는 게 좋겠죠. 뇌와 심장이라든지 수술, 그리고 기간에 대해서.
두 번째는요, 제안을 하시는데 제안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달라지는지 고객들이 눈으로 보거나 좀 마음으로 와닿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각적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런 보고서가 좀 필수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세 번째는 좀 다른 얘기가 한데, 손이 좀 가죠. 손이 좀 가긴 한데 다른 에프피들과 좀 차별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손 한 번 더 쓰시고 발 한 번 더 쓰시는 분들이 고객분들한테 신뢰를 얻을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럼 강사는 지금 말씀하고 있는 강사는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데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보고서 한 권 만드는데요. 어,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익숙해졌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 증권 다섯 개, 여섯 개 입력하는 거, 어, 프로그램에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한, 한 삼십 분 안에 다 하고요. 보고서 만드는 거는 한 시간 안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열두 시간 일하는데 한 시간 들여가지고 보장분석 보고서 하나 만들고, 그죠? 엑셀 시트 한 삼십 분 만에 만들어서 한 시간 반이잖아요. 한 시간 반 만에 어, 고객, 어, 계약을 하나 이끌어낼 수 있다면 저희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 보장분석 포인트인데요. 포인트는 보장 기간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많이 이슈로 삼고 있습니다. 고객분들 입장에서. 어떤 분들은 꼭 팔십 세 이후에 보장이 필요하니? 이렇게 묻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고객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요. 팔십 세까지만 산다고 또 보장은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수명이 점점 더 건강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백 세 보장을 매시컴에서 얘기를 해준다는 것만 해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대 질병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삼 대 큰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암, 뇌, 심장에 대한 보장이 일단은 팔십 세부터 백 세까지는 가장 기초적으로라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는 보장에 대해서 고객들한테 어떻게 니드를 불러일으킬 거냐. 지금 오늘 이야기한 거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입수된 증권을 가지고 보장분석 보고서를 만들어 봤는데 고객한테 어떻게 효과적으로 프리젠테이션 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어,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시각적인 효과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어, 보험 고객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이런 보장분석 보고서를 가지고 있음으로써 나와 다른 사람이 차별화된다는 것도 고객분들한테 나 스스로 에프피를 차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보장 분석을 한 고객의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